자, 날아올라TV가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59평 고급 아파트 거실에서 창문을 열면 건너편 집에 콘크리트가 보이는 view가 있어서 제가 직접 나와봤습니다. 자, 이거는 뉴스에서도 몇 차례 보도가 있었는데요. 여기는 부산 송도입니다. 인천 송도 아닙니다. 부산의 송도입니다. 여기는 해수욕장도 있습니다. 자, 명칭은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2022년도 5월 달에 입주를 했습니다. 동은 3개가 있고 최고층 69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는 1368세대. 자, 이번 영상은 1탄, 2탄 이렇게 나눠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 왜 콘크리트 view가 됐냐 요거를 먼저 다뤄보도록 하고, 2탄에서는 이 아파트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냐, 여기도 상당합니다. 아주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2탄까지 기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보시면은 옆에 공사하고 있고 거실에서 보면 벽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이 바다 조망으로 소개가 되어서 분양을 딱 받았는데 무려 거금을 들여서, 그래서 사전점검에 갔는데 거실에서 보니까 갑자기 콘크리트 view가 나왔다. 자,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막막하죠, 진짜. 무려 59평에 가장 비싼 평수입니다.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분양을 받았는데 딱 와보니까 이렇습니다. 진짜 잠이 안 오겠죠. 자, 배치도를 보시면 저 A동의 제일 왼쪽에 보면 녹지로 돼 있는 데 있죠. 나무가 막 심겨야 될 것 같은 저곳에 바로 생활형 숙박시설이 지어지고 있는 겁니다. 시작부터 뭐 건설사가 잘못한 거겠죠. 저곳은 상업지역인데 당연히 뭐가 들어온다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땅까지 다 매입을 하고 나서 시작을 해야죠. 그게 맞는 거죠. 1차적으로는 건설사에서 땅을 다 매입 안 하고 저렇게 멋진 건물을 지어 올리면 안 됐던 거죠. 불보듯 뻔한 건데 시행을 해버린 거죠. 뭐 분양받는 사람들이 알까요, 저거를? 아마 전혀 모르고 분양을 받았을 겁니다. 자, 저도 몰랐던 사항인데 이곳이 상업지역이랍니다. 그냥 일반 아파트가 들어서는 주거지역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아파트가 14억까지 갔죠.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14억까지 갔다가 현재는 11억 정도 합니다.
거의 뭐 분양가까지 왔다고 보면 되겠죠. 자, 건너편 건물이 38층까지 올라오니까 뭐 옥상까지 하고 이러면 거의 40층까지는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어마어마한 세대가 전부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분양받은 사람들이 어차피 입주를 하니까 그냥 살 수밖에 없을 텐데 아마 다음 뭐 혹시나 팔고 싶은 분이 저거를 내놓는다 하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면 사실 구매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완전 평생 똥 밟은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고의 고급 고층 아파트에서 한순간에 그냥 똥덩어리가 된 뭐 이 정도 수준입니다. 진짜 거의 뭐 지하실까지 내려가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자, 모집 공고문을 보니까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조권, 조망권, 사생활이 침해될 수 있음을 확인하고 계약 체결을 하여야 함, 이렇게 한 줄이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콩알 만한 글씨에 모집 공고문을 세세하게 읽어보는 사람은 잘 없겠죠. 분양받을 때 보통 가격, 층수 뭐 이 정도만 확인하고 밑에는 사실 잘 읽어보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저 문구 한 줄로 인해서 건설사는 아무런 책임이 없어지죠. 자, 여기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냐. 저곳은 상업지역이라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반 아파트가 들어서는 주거지역이 아니고 상업지역이라서 지을 수 있는 건물이 주상복합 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 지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오피스텔 이렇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거지역이 아니라서 조망권 이런 게 전혀 보장을 받을 수가 없죠. 상업지역은 이렇게 건축을 할 때 옆에 건물하고 50cm만 떨어져도 다 지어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일반인들이 이런 사항을 또 알 수가 없죠. 사실 많이 있더라고요. 전국에. 버젓이 잘 살고 있는데 나중 돼서 갑자기 건물이 올라갑니다. 베란다 쪽으로 보니까, 거실 쪽으로 보니까 갑자기 건물이 올라가고 있어요. 상당히 많던데 나중에 해운대에 가서도 한번 촬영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주상복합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분양받으실 분이라면 꼭 그곳에 가셔서 한번 보시고 모집 공고문 같은 것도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분양받으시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땅집고 연구소에서 알려주신 요런 상업지역의 주상복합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꿀팁 잠깐 보도록 하죠.
사진을 보시면 내가 분양받은 곳에 거실을 봤을 때 대로변이 그 앞에 펼쳐져야 한다. 양 사이드로 아니면 뒤쪽으로 빈 토지가 있던데 저기는 언젠가 무조건 무엇이든 건물이 지어서 올라올 것이다. 예상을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항상 대로변 쪽에는 뭐가 더 이상 올라올 수가 없으니까요. 거기는 뭐 차가 다닐 수도 있고 인도일 수도 있고. 자, 요 팁을 추가하셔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슈는 여기 아파트 밑에 베이시티 스퀘어 몰이 같이 지어집니다. 몰이 뭡니까? 상당히 많은 상가를 가지고 있는 몰이죠, 몰. 그냥 상가 몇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완전 대규모거든요. 여기에 대규모 공실이 발생하면서 또 한 차례 이슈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도 당연히 예견이 된 건데 이 부산 송도는 서울의 사람이 부산 송도가 아, 관광지구나 이렇게 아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유튜브만 잠깐 봐도 서울 사람들이 어디 부산에 KTX 타고 이렇게 관광을 올 때 주로 가는 곳이 첫 번째 1순위 광안리, 뭐 브이로그 찾아보면 전부 다 광안리, 그리고 뭐 해운대, 그리고 서면, 뭐 요 정도로 압축이 됩니다. 굳이 부산에 놀러와서 송도에 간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이곳에 없는 게 없습니다. 해수욕장 있지, 그리고 해상 케이블카 있지, 그리고 뭐 조개구이 이런 거, 먹거리도 또 뭐 다양하게 있거든요. 부산 명소로 조금 광고가 앞으로 더욱 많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자체에서 요새 우후죽순 만들고 있는 그 케이블카 있잖아요. 많이 망하고 이러는데 여기는 해상 케이블카인데 상당히 잘 됩니다. 아마 케이블카 운영하는 곳 중에 제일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외지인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자, 그렇게 인기 있는 관광 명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의 공실은 앞으로도 채워지기가 힘들 거라고 봅니다. 또 여기를 분양받으신 분들은 정말 힘든 그런 세월을 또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짤막하게 요런 사연이 있다. 정말 우리 집 거실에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요런 일이 벌어졌다. 요 정도 한번 알려드리고 2탄에서는 이 아파트가 과연 또 어떻게 지어졌는지 말도 안 되게 지어졌거든요. 또 깜짝 놀랄 소식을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